이것이 진짜 의리다. 정규 앨범도 전국 콘서트도 방송 3사 출연도 모자라 약속 하나 지키기 위해 축구장으로 다시 돌아온 남자. 바로 임영웅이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바쁜 연예인이자 동시에 가장 의리 있는 스타로 꼽히는 임영웅이 또 한 번 대중의 가슴을 울릴 준비를 마쳤다. 지난 시즌 안정환 감독과의 운명적 대결에서 4대0이라는 전설적 승리를 이끈 그는 1년 만에 뭉쳐야 찬다 시즌4 리벤지 매치 출격을 확정지으며 팬들의 환호를 폭발시켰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다시 축구장으로 이끌었을까? 방송도 아직 녹화 전, 편성도 미정. 그런데도 온 국민이 그의 출격만으로 숨죽이며 기다리는 이 상황. 단순한 예능 복귀? 아니다. 이것은 임영웅이라는 인물이 가진 진심과 책임감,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감동의 이야기다. 1년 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4대0의 대승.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 황제 임영웅이었다. 음악 무대를 넘어 축구장까지 접수한 그의 진가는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닌 진짜 스포츠 정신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 뜨거웠던 약속이 1년 만에 드디어 실현된다. 팬들은 열광했고 방송가는 술렁였으며 JTBC 예능 뭉쳐야 찬다 시즌4는 다시 한번 시청률 대폭발을 예고하고 있다. 임영웅이 돌아온다. 그것도 단순한 출연이 아닌 리벤지 매치라는 뜨거운 드라마를 안고. 그는 지난해 시즌3에서 어쩌다 뉴벤져스를 상대로 4대0 대승을 거두며 그야말로 스포츠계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당시 안정환 감독의 얼굴에 번졌던 복합적인 표정. 그 안에는 패배의 아쉬움, 동료로서의 자긍심, 그리고 다음을 기약하는 승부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다음엔 꼭 이기자. 이 한마디가 남긴 여운은 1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결국 리벤지 매치로 이어졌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임영웅이 돌아왔다. 그것도 가장 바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정규 앨범, 콘서트 준비, SBS 예능 섬총각 영웅, KBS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까지 스케줄만 보면 숨이 막힐 지경이다. 하지만 그는 달랐다. 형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죠. 팬들이 말하는 임영웅의 진짜 의리는 바로 이런 모습에서 비롯된다. 방송가는 그의 출연 소식에 즉각 반응했다.
8월 7일 아침 JTBC 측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임영웅의 뭉쳐야 찬다 시즌4 출연을 발표했다. 보도자료에는 2024년 8월 25일 방송된 시즌3에서 리턴즈 FC의 일원으로 안정환 감독의 뉴벤저스를 상대로 4대0 대승을 거둔 임영웅이 1년 만에 시즌4 리벤지 매치를 위해 다시 출격한다고 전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매치업에 대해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닌 리얼 스포츠 승부다라고 분석했다. 스포츠 평론가 김재훈은 임영웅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실제 아마추어 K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한 검증된 선수다. 리턴즈 FC 구단주 겸 공격수로 활동하며 실제 경기 감각을 유지하고 있다. 리벤지 매치에서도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그가 언급한 리턴즈 FC는 임영웅이 몸담고 있는 아마추어 축구팀이다. 지난해 이 팀은 안정환 감독의 어쩌다 뉴벤저스를 상대로 역사적인 4대0 승리를 거뒀고 그 중심엔 늘 임영웅이 있었다. 그런데 이번 시즌4는 다르다. 뉴벤저스 단일팀이 아닌 뭉쳐야 찬다 시즌4에서 활동 중인 4개 팀의 에이스들이 모인 연합 드림팀이 리턴즈 FC의 도전장을 내민다. 이른바 올스타전인 셈이다. FC 판타지스타, FC 파파클로스, 싹쓰리 UDT, 라이언스아츠 FC 등 4개 팀에서 선발된 최강의 선수들이 총출동해 임영웅과 다시 한번 격돌하는 구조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번에는 절대 쉽지 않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이유는 단 하나, 실력자들만 모인 팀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는 그 이상이다. 임영웅이 보여줄 또 다른 기적을 향한 믿음은 이미 굳건하다. 팬카페 영웅시대에서는 벌써부터 응원 현수막과 슬로건 제작에 돌입했다. 한 팬은 작년 뭉찬에서 웅이가 보여준 투혼은 잊을 수 없다. 경기 후 쓰러졌던 모습조차 멋있었다. 이번에도 다치지 말고 멋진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이번엔 이길 수 있을까? 아니, 임영웅이 있으니 무조건 이긴다며 굳은 확신을 보였다. 실제로 임영웅은 뛰어난 체력과 센스, 그리고 골 결정력까지 갖춘 만능 공격수로 평가받고 있다. K리그 아마추어 리그 득점왕 경력은 그저 이벤트성 칭호가 아니다. 직접 뛰고 득점하고 리더로서 팀을 이끄는 그에게 축구 히어로라는 별명은 더 이상 수식어가 아니다. 리턴즈 FC의 주장 김동현은 웅이는 진짜다. 연습 때도 성실하고 경기 들어가면 누구보다 집중한다. 축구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팀을 위해 희생할 줄 안다. 이번 리벤지 매치도 기대해도 좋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녹화 일정과 방송일은 아직 미정이다. 하지만 방송 패턴을 고려하면 8월 말 또는 9월 초 일요일 저녁 7시 10분 방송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정규 2집 앨범과 불후의 명곡 방송과 시기가 겹치며 임영웅의 본격 영웅의 계절이 펼쳐질 것을 예고한다. 방송계에서는 임영웅의 출연으로 뭉쳐야 찬다가 역대 최고 시청률을 경신할 가능성도 있다고 본다. 관계자는 지난해 방송 후 유튜브 클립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게 바로 임영웅의 경기 장면이었다. 팬층 외에도 일반 시청자들이 그의 플레이에 감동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당시 방송 클립은 업로드 직후 하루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며 예능계 스포츠 클립 역사상 이례적인 성과를 냈다. 이처럼 방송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임영웅의 출연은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KBS와 JTBC 그리고 SBS까지 임영웅 3사 출격이라는 보기 드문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 팬들은 이를 임영웅 주간, 나아가 임영웅의 계절로 명명하며 스케줄을 공유하고 응원 릴레이를 펼치고 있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이 모든 활동이 본인의 의지로 이루어졌다는 점이다. 약속은 무조건 지킨다는 임영웅 특유의 성실함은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유명하다. 심지어 과거 인터뷰에서 그는 노래든 운동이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살고 싶다고 밝힌 바 있다. 리벤지 매치의 결과가 어떻든 팬들은 이미 임영웅의 의리와 진심에 박수를 보내고 있다. 그의 모습에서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진정성과 책임감을 보기 때문이다. 지금 이 순간 팬들은 그의 무대를 기다리며 또 한 번 감동을 예고받고 있다. 개인적으로는 이 소식을 듣는 순간 심장이 먼저 반응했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약속, 동료들과의 신뢰, 그리고 본인의 성장을 증명하는 무대라는 점에서 이번 뭉쳐야 찬다 시즌4 출연은 상징적인 의미가 크다. 경기장에서 다시 한번 넘어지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이 다시 한번 우리를 울릴 것만 같다. 앞으로 펼쳐질 리벤지 매치의 뜨거운 감동, 그리고 진짜 영웅 임영웅의 또 한 번의 드라마. 그 시작은 이제 곧 다가온다.